안녕하십니까. TMS사업팀 양태영입니다. 2020년 상반기 TMS 워크샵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컨텐츠는 보시는 바와 같이 전략 목표, 전략 과제 및 액션 아이템, 그리고 WBS로 되어 있습니다. TMS의 전략 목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하나는 B2B에 특화된 빌딩 케어 전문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로 발돋움하는 것이며, 이는 전략 상품을 발굴하여 B2C 채널에서 영업 경쟁력을 확보함으로써 강화될 것입니다. B2A는 B2B, B2C, B2G를 아우르는 business to anyo를 뜻합니다. 두 부분의 상세한 전략 과제로는 직거래 고객사 확보, 전략 상품 발굴, 전략 상품 DB 관리, 고객 채널 다양화 및 확대, 협력업체 확대, 전문 인력 강화, 운영 효율성 제고, 이렇게 총 7가지 전략 과제로 구성되어 있고, 이 7가지 전략 과제를 기초로 하여 TMS가 추구하는 빌딩 케어 솔루션, 즉 TMS 사업과 온오프라인의 판매망을 구축으로 한 B2A, 이 두 가지 목표로 균형 잡히고 안정적인 구조를 만드는 것이 최종 목표입니다. 직거래 고객사 확보는 직거래 타겟 고객사 리스트 관리 및 영업망 관리로 나뉘는데, 타겟 고객사 DB 수집 및 기존 MRO 거래처 중 직접 컨택이 가능한 업체 발굴을 통하여 직거래 타겟 고객사 리스트를 관리할 계획입니다. 영업망 관리는 우선 영업 계획을 수립 후 이에 따른 영업망을 관리하며, 이에 대한 진척도는 팀원들과 공유하여 성공 및 실패 사례를 통하여 보다 효율적이고 적극적인 영업 계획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에 따른 월, 분기별 신규 상품 제안 실적 공유도 가질 계획입니다. 현재 영업망을 통해 추진되고 있는 내용으로는 중앙박물관의 바닥관리용품 납품, 나이스 그룹 빌딩의 건물관리용품, 리솜 리조트의 휴지통 대량 발주 등이 있습니다. 전략 상품 발굴로는 고객 기대 수요가 강한 자체 브랜드 출시를 목표로 하며, 이에 첫 프로젝트인 친환경 상품 개발을 현재 상품개발팀과 마케팅팀과 협업하여 진행 중에 있습니다. 빠르면 올 하반기에는 제품 출시가 될 것입니다. 또한 전략 상품 도출을 위한 아이디어 회의를 월, 분기별로 시행하고 이에 따른 전략 상품의 타겟 컨셉 기획을 세분화하여 새 브랜드 출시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아이디어 회의는 기록을 통하여 진행 과정을 공유하며 추후에 남겨진 기록을 DB화할 예정입니다. 또한 기존 브랜드의 새로운 판매처를 확보하여 기존에 보유한 브랜드의 판매망 확충도 유지할 계획입니다. 전략 상품 DB 관리를 통하여 경쟁력 있는 상품 소싱을 계획 중이며, 고객 시장별 트렌드를 분석하여 이에 맞는 상품을 제안토록 하겠습니다. 이에 따른 시장별 영업 제안서를 작성하고 각 고객사 및 특화된 판매 아이템에 대한 영업 제안서를 배포 및 현장 미팅을 할 예정이며, 이에 대한 실적 공유도 분기별로 리뷰하겠습니다. 고객 채널 다양화 및 확대를 통하여 기존의 MRO에 대한 온라인 비중이 9대1이었다면 향후 MRO 판매에 대한 온라인 비중을 5대5까지 균형 잡힌 판매 비중을 맞출 계획입니다. 이에 따른 준비로는 네이버 스토어판 및 오픈마켓의 전략 상품 제안을 통한 판매 수익 증가와 마케팅팀과의 협업으로 판매 채널 다각화, 시즌 특화 상품 및 트렌디한 상품 소싱으로 온라인 판매를 극대화할 예정입니다.
다양화의 채널 협력업체로는 DJI, 피타카, 고보가 있습니다. 직거래 업체 채널 관리는 매출 볼륨 확장성이 크거나 직거래 효율이 발생할 수 있는 업체에 직접 컨택하여 온라인 스토어를 통하지 않고 거래하는 방법을 말하는 것으로, 사례로 말씀드리면 20년 상반기 최초 스토어팜을 통해 첫 주문이 진행된 가평군청 드론 납품의 경우 2회차 거래부터는 직접 진행하여 온라인 판매 수수료 등 부대 비용을 절감하였습니다. 이처럼 향후에는 주기적인 구매 유도를 하고 각종 할인 및 프로모션을 통해 대형 고객사 직거래 비율을 높일 계획입니다. 협력업체 확대로 영업권 보호가 가능한 매입업체를 확보할 것이며, 적어도 분기별로 거점 지역에 한 개씩 총 6개 권역 확보를 계획하고 있으며, 직배송 및 지역 권역별 거점 협력사 확보된다면 직접 납품이 어려운 지방 고객사를 대상으로 효율적인 응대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문 인력 강화를 위해 주기적인 솔루션 교육을 월 2회 시행할 계획이며, 상품에 대한 심도 있는 교육을 통해 단순 유통이 아닌 솔루션 제공을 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우겠습니다. 청소 및 장비 박람회와 관련 세미나 참관으로 전문 지식과 트렌드를 파악하고 이를 현장 영업에 제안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운영 효율성과 재고로는 고객 주문, 구매, 출하 전 과정 중에 효율성을 저해하는 요소, 전산 재고 정확성을 높이는 데 주안을 두겠습니다. 현재도 매일 미출고 상품의 전산 오류를 전월 판매, 매입 데이터를 확인하여 수정하고 있으며 물류와 협업을 통해 정확성을 향상시키겠습니다. 휴먼 에러가 발생하기 쉬운 영역을 최대한 줄여 ERP 주문서, 판매 데이터를 자동화시켜 반복 업무, 에러 데이터 입력을 줄임으로써 재고 정확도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각 고객사별 동일 상품의 ERP 정보와 매칭 데이터를 이미지 등록, 엑셀 자료 통합 관리를 통해 누구나 다 DB 확인 작업만으로 제품 판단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매출 이익률에 직접 영향을 주는 구매 평균 단가와 거래처별 연간 계약 판매 단가 정보를 산출하여 이익률의 관리에도 힘쓰겠습니다. WBS 액션 플랜의 스케줄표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직거래 확보에서는 직거래 DB 수집을 전반적인 자료 수집을 하여 이를 토대로 향후 영업망 관리의 기초 데이터로 활용할 생각이며, 이에 맞물려 영업 계획을 수립하여 체계적인 영업망 확충을 늘릴 것입니다. 이에 따른 진척도 공유를 통해 과제 실행 유무를 판단하고 문제에 대한 내용은 개선할 예정입니다. 이에 대한 내용은 월, 분기별 실적 데이터로 공유할 예정입니다. 전략 상품 발굴에서는 친환경 브랜드 출시를 필두로 매 분기에 한 개의 아이템을 출시할 수 있도록 전략회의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전략 상품 DB 통합 및 이를 활용하여 매출 이익 향상을 위한 준비를 할 계획이고, 이에 대한 자료 수집 및 활용에 대한 일정은 올해 하반기까지로 정했습니다.
고객 채널 다양화 및 확대에서는 온라인 판매 확대를 위한 다양한 채널 보유 및 이에 대한 상품 DB 등록을 내년 상반기 전까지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협력업체 확대는 수시로 진행할 계획이며 영업권 보호가 가능한 업체 및 직배송이 가능한 업체 선정으로 구매 단가를 낮추어 영업이익이 높아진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주기적으로 진행할 계획이며 영업 진행 현황에 따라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전문 인력 강화는 월 2회 상품에 대한 교육 및 빌딩 케어 솔루션에 대한 회의로 정보를 공유하고 노하우를 습득해 직원의 업무 능력을 향상시킬 계획입니다. 운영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수시로 타 부서와의 협의를 통하여 재고 정확도를 높이고 매일 월간 전산 재고 정확도를 높이고 이로써 업무 효율을 증대시키겠습니다. 이상 TMS 사업팀의 2020년 상반기 워크샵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